기타맨 세컨 부분 운지 한번 알아볼게요. 자, C플랫의 라, 파샵, 바로 옆에가 미, 라파, 라, 파, 미, 라파, 라, 미, 파, 미, 파, 미, 도, 시, 도, 미 하고 세 번째 손가락으로 슬라이딩 파파, 파파, 파, 미, 파, 미, 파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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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라, 슬라이딩 시로 미파, 솔, 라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라, 시, 도, 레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레, 도, 레, 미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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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시, 도, 시, 도, 시, 라. 여러분 끝나는데 한 번만 조금 빠르게 해볼게요. 셋, 넷, 라, 파, 미, 라, 파, 셋, 넷, 라, 미, 파, 미, 파, 미, 도, 시, 도, 미, 셋, 넷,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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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파, 미, 파, 파, 셋, 넷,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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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라, 시, 미, 파, 솔, 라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라, 시, 도, 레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레, 도, 레, 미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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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시, 도, 시, 도, 시, 라. 많이 연습해 보세요.